외출 준비를 해볼까?
어디를 좀 나가시려고 외출 준비 중이신 것 같아요.
음.
네.
아, 나가기 전에 이거 발라야지.
진짜 고우시네요.
아, 네, 진짜 부럽네요.
예.
맘 내킬 때 가야지. 그렇게 안 가면 못 가지.
아, 남편분이랑 데이트 나오신 것 같아요. 예.
육십 넘어서 남편 손잡고 이렇게 외출하시는 분 보기 드문데, 와.
우리 사진 찍을까? 나 사진 좀 찍어줘.
찍어줄까?
어.
야, 남편분도 화내, 화내이신 것 같아요.
어, 젊으시다.
예.
아.
보자.
어.
아, 전에는 이 사람 뭐 사진 찍어달라는 소리도 안 하더만 요즘 왜 이렇게 사진 찍어달라 그래?
응? 아, 그때는 피부가 어, 마음에 안 드니까 안 찍고 싶었지.
어.
아우, 사진도 이쁘게 나오네요.
음, 아우, 예쁘다, 하늘이.
아.
아버님, 응.
원래 이렇게 사진 자주 찍어주세요?
아니, 전에는 전혀 그 사진 찍어달라는 소리도 없었고 요즘은 제가 완전히 기사입니다, 기사. 얼마나 사진 찍어달라는지. 아니, 근데 실제 내가 찍어봐도 전에보다는 확연히 다르다는 걸 내가 느낄 수 있겠고 좋아요. 음, 피부톤도 참 이 탄력이 있고 굉장히 맑아졌어요.
어우, 되게 엄청 다정해 보이시네요.
어.
늦둥이 보시나요? <laughs> 이야.
아니, 당신 시키는 대로 가져오긴 가져왔는데 왜 이렇게 단 걸 갖다가 많이 시키고 그래?
산책하고 기분도 좋은데 이 정도는 먹어줘야지. 맛있겠다.
어.
응.
오.
자신감이 진짜.
야, 저거.
야, 디저트 빵을 저렇게 달달이로.
와. 근데 맛있긴 하죠. 예.
커피랑은 이렇게 달달한 거 먹어줘야 돼. 자, 하나만 먹어.
괜찮겠어?
음, 맛있어 보인다. 음, 음, 좋아.
와, 잘. <laughs>
그렇게 남편이 약간 무뚝뚝 하시면서도 굉장히 걱정하시네.
뭐 옛날에 그 저기 당신 내가 그 그때 꽈배기 그때 그 사가 오니까 당신이 이걸 갖다가 사왔냐 이러면서 탁 던지고 막 그랬잖아.
응. 맞아, 맞아.
근데 그 털었는 걸 갖다가 그 설탕을 탁탁 털고 그래 그래 그랬죠.
<laughs> 맞아.
근데 지금 이건 꽈배기보다 더해요.
아, 응.
근데도 이렇게 걱정 없이 먹냐 이렇게?
맞아. 피부도 그때는 많이 거칠었고 뭐 트러블도 많았고 그래서 조심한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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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 너무 좋잖아. 아무 걱정 없이 <laughs> 먹을 수 있으니까 얼마나 좋아.
저번에 그때 이제 그 강원도 갔을 때 당신 전에보다 영 피부가 달라졌고 너무 탄력 있어 보이고 너무 좋아졌다고. 당신하고 내하고 나이 차이가 별로 안 나는데 니 그거 사기지 이랬, 이랬잖아.
응.
그리고 아니 당신하고 내하고 이제 세 살 차이라는 건 이제 지, 지구들도 알고 있단 말이야.
어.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야 뭐 십 년 이상은 차이 난다. 뭐 무슨 그런 소리 했을 때 기분은 좋은데 그 한편으로 생각하니까 좀 상대적으로 내가 늙어 보인다는 거야.
응.
그런가?
난 너무 좋아 요즘.
보기 좋네요.
그러니까요. 예, 아이고야.
여자한테 피부는 무기죠. 자신감이고. 저 자신도 밖에 나갔을 때 좀 더 이제 제가 좀 젊어 보이는 거에 대해서 속으로 더 당당하고 자신감도 생기고 하니까 남편도 보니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저한테 말은 안 하지만 뭐 모임 갈 때도 항상 같이 데리고 가려고 하고 그런 것 같아요.
어, 근데 궁금하긴 하네요, 진짜. 저 박한 친구가 몇 살로 얘기해 줄지.
김미경님 저희 피부 상태를 저희가 검사를 해서 제가 자세히 들여다봤거든요. 그래서 보니까 피부 탄력이라든지 주름이라든지 모공 수분 상태도 굉장히 좋으신 거로 결과가 나왔습니다.
네. 네.
특히 이제 육십 대가 넘어가면 우리 피부 탄력이라든지 피부 탱탱함, 주름들이 많이 생기는데 주름은 푸른색으로 갈수록 좋은데 푸른색으로 가 있고 동일 연령대에 비해서 수치도 많이 낮은 상태라서 굉장히 피부 상태가 좋으신 걸로 나와 있습니다.
아,
그래서 이렇게 지금 나이가 육십 세인데 피부 검사 결과에는 오십삼 세, 일곱 살 어리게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피부 관리 잘 하셔서 지금처럼 건강하고 깨끗한 피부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이야!
와!
저 진짜 저렇게 안 나오는데.
이야!
아, 진짜 부럽다.
정말 부럽네요.
뭐예요? 골프공이에요?
어, 진짜네?
오.
네, 이거 골프공인데요. 이거 림프관을 풀어줘야지 혈액순환도 잘 되고 노폐물도 빠지고 피부에 탄력도 생긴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이렇게 하고 있어요.
어, 세게 안 하시고 그냥 굴리듯이 자연스럽게.
와. 아, 저 시도 때도 없이 바르는구나.
아.
야.
이거 NMN이에요. 제가 다른 건 몰라도 이거 매일매일 꼭 바르고 있는데요. 이거 바르니까 속건조도 좀 사라지는 느낌이고 얼굴이 좀 탱탱하게 올라붙는 게 탄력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꾸준히 바르고 있어요.
김미경 씨의 사연 모두 만나봤습니다.
예.
근데 육십 대에 너무너무 동안 피부를 지금 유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요. 와.
또 성격이 밝으세요, 보니까.
너무나요. 예.
어, 그다음에 부부 사이에 내가 보니까 대화가 잘 돼.
그러게.
예. 정서적으로 두 분이 그 대화에서 편안함을 느꼈어요. 그것도 엔돌핀 중요한 것 같아. 예.
근데 방금 말씀해주신 이유들이 다 피부 건강이 중요한 이유이기도 해요.
음.
피부라는 게 사실 우리 몸의 제일 바깥쪽을 싸고 있는 장기잖아요.
네.
우리 몸의 안쪽에 있는 것을 다 반영을 해주는 기관이기도 하거든요. 우리가 화가 나면 뭐 얼굴이 달아오르기도 하고 또 감정이라든지 상황에 따라서 그런 피부 톤도 바뀌고, 그게 사실은 뇌와 피부가 처음에 발생할 때, 엄마 뱃속에서 발생할 때 같은 배아 기원에서 발생한 기관이기 때문인데요.
그쵸? 네.
우리가 피부를 가꾸는 이유가 건강하고 생기 있는 피부가 결국은 자신감을 높여주고, 그렇죠? 네. 그리고 대인관계, 그리고 업무 성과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기 때문이죠.
아.
음.
그 엔엠엔은 피부 건강에 사실 어떻게 도움이 되는 걸까요?
이 NMN이 피부 탄력이 좋아지는 데 도움이 될 수가 있어요. 한 연구가 있는데 피부가 좀 처진 성인 오십 명에게 팔 주 동안 NMN을 보충하게 했더니 피부 탄력이 개선되고 또 콜라겐과 엘라스틴, 중요한 성분이죠.
오. 오.
이런 중요한 성분들도 늘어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야.
이번에도 제가 실험을 통해서 네, 피부 탄력의 변화를 바로 확인해 볼게요. 찌그러진 볼풀을 노화로 인해서 탄력이 떨어져서 축 늘어져 있는 얼굴 윤곽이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네.
여기에 엔엠엔이라고 가정한 뜨거운 물을 한번 넣어보고 변화를 관찰해 보겠습니다.
노화로 탄력을 잃었던 얼굴 윤곽이 다시 이렇게 팽팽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결과적으로 NMN이 피부 세포에 활력을 불어넣어줘서 탄력, 수분 등의 피부 핵심 요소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도록 도움을 줘서 동안 피부가 되는데 도움을 줄 수가 있는 거죠.
어. 그러면은 앞에서 본 그 남혜경 씨처럼 피부에 탄력이 떨어져서 눈가에 아까 그 주름이 고민이신 분들에게도 도움이 될 수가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실제로 중년 여성들을 대상으로 이 주간 NMN을 사용하게 했어요. 그랬더니 이마, 눈가, 입가, 또 팔자주름도 평균 약 이십 퍼센트 개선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좋다.
와.
좋다.
또 이렇게 겨울철에 쉽게 건조해지는 피부에 수분감을 살리는데도 NMN이 도움을 줄 수가 있는데요.
네.
중년 여성을 대상으로 NMN을 사용을 하게 해봤더니 사용 직후에 수분 볼륨감이 약 백십육 퍼센트가 증가했고요. 이 주 뒤에는 피부 탄력도를 알 수 있는 진피 치밀도라고 하는데 그게 십팔 퍼센트가 개선됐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야.
네, 보통 겨울철에는 자외선이 여름보다는 약하다고 생각하시죠?
네.
하지만 피부의 적이라고 불리는 장파장 자외선 유브이에이가 강하게 내리쬐면서 주름, 색소 침착, 피부 건조를 악화시켜서 탄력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 있습니다.
아.
또한 겨울철에는 피부가 건조하잖아요. 또 신진대사가 느려지기 때문에 자외선은 조금 더 민감해집니다. 그래서 겨울철에도 자외선 차단제를 매일 꼭 바르시고요. 얼굴뿐만 아니라 목이나 귀, 손등 같이 외부 노출 부위를 꼼꼼하게 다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아.
좋다.
자외선 얘기 잘 해주셨는데 노화 과정과 마찬가지로 자외선은 피부의 엔에이디 수치를 또 감소시킬 수가 있거든요.
네.
아.
NMN이 엔에이디를 증가시켜 줄 수가 있기 때문에 자외선 때문에 손상된 피부 세포를 건강하게 회복하는 데도 도움을 줄 수가 있습니다.
어.
오.
또 혹시 레스베라트롤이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을까요?
어, 어, 처음인데요?
이게 프랑스인의 건강과 장수를 상징하는 레드 와인에 다량 함유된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인데요.
오.
이 레스베라트롤과 NMN이 함께 만나면 항산화력이 더욱 강화돼서 노화 징후를 지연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네.
엔에이디 합성을 최대 다섯 배까지 증가시킨다고 하고요. 또 장수 유전자인 시르투인을 확-, 활성화시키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어허.